두 집합이 나와 있습니다. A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 인수분해 마이 마삼. 그럼 A가 뭐가 됩니까? 이랑 삼이죠. 그렇죠? B는요, 이십사의 양의 약수입니다. 이십사 양의 약수 풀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육, 팔, 삼은 이십사, 십이, 이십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자. A는 X에 포함돼야 되고요. 이하고 삼은요, X의 이, 삼이 X의 부분집합이려면 X의 무슨 뜻이지? 반드시 이하고 삼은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누구의? X의 범위. 다시 이하고 삼이 X의 부분집합이려면 X엔 반드시 이, 삼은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뜻. 그리고 X는요 또 일, 아이고. 자, B. 자, B. B. 아, B. B. X는요, B의 부분집합이니까, 이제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의 부분집합이면서, 자, 이제 최종적으로 이거의 부분집합 중 반드시 뭐? 이하고 삼을 포함하는 부분 집합이 바로 X인 거야. 다시 X는요, 이놈의 부분집합 중에서 하나인데 이하고 삼이 X의 부분집합이니까 반드시 이, 삼 포함하는 거. 아, 그러면 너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럼 넌 이제 제외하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갖고만 부분집합 만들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게 몇 제곱? 육 제곱. 팔, 팔, 육십사. 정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